다음 영상을 만드는데 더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애국동지 여러분, 그리고 당원동지 여러분, 제가 거의 한 달 반 정도 건강이 좀 악화돼 가지고 나오지 못해서 대단히 죄송스럽습니다. 다 여러분들 기도 덕분에 이 자리에 다시 섰습니다. 오늘은 성탄절이고 2021년 대미를 장식하는 마지막 국민대회입니다. 그런데도 우리 국민들의 가슴 속에는 한 해를 결산하고 내일의 희망찬 계획을 수립하는 송구영신의 기분이 들지 않고 왠지 모를 답답한 마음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그나마 위로가 되는 것은 모진 정치 보복에 고통받던 박근혜 대통령이 마침내 자유의 공간으로 나오시게 된 겁니다. 죄가 없는 사람은 사면이 아니라 무죄 석방해야 함에도 불구하고 한명숙, 이석기를 비롯한 자기 편 구하기에 끼워넣고도 이명박 대통령과 갈라치기 한 모습은 문재인식 적폐청산이 얼마나 간악하고 잔혹한지를 보여주는 또 하나의 사례가 되었습니다. 지금 나라 밖은 미중 패권 전쟁이 갈수록 치열해지고 세계 질서는 이제 냉전시대 이상으로 치닫고 있는데 우리도 그 소용돌이에서 결코 벗어날 수 없습니다. 러시아는 나토의 동진을 막는다는 구실로 우크라이나 침공을 준비하고 있고 기어이 유럽으로 가는 가스관 밸브를 잠궈버렸습니다. 아나무인의 중국은 대만과 무력 충돌을 기정사실화한 듯이 긴장을 고조시키고 있으며 서방 세계는 베이징 올림픽 외교적 보이콧을 선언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세상은 무서운 속도로 엄청나게 군비 경쟁과 함께 변화하면서 시시각각으로 우리에게 공산 독재의 노예가 될 것이냐, 자유민주진영의 선봉이 될 것이냐, 국력 상승의 기회냐, 국가 몰락의 위기냐 하는 사활이 걸린 선택을 강요하고 있습니다. 지극히 당연한 일이라 여겼던 선택들이 지금의 종북 종중주사파 정권 하에서는 북한과 중국의 눈치를 보느라 우리를 당황하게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시진핑 부하입니까? 김정은이 부하입니까?
정말 황당합니다. 세상은 무서운 속도로 변하고 있는데 이제 우리는 대선을 불과 70여일을 남겨놓고 있습니다. 지금 이 시대의 정신은 정권교체입니다. 최근 한국갤럽의 여론조사 자료를 보면은 정권교체를 원하는 유권자가 20% 정도 더 많았습니다. 연령별로도 20대, 50대, 60대는 과반 이상이 정권교체를 원하고 30대, 40대는 과반 정도가 정권 유지를 바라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한마디로 엄청나게 많은 국민들이 더 정권 교체를 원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그런데도 야권은 이러한 국민의 여망을 제대로 반영해서 싸우지 못하고 있습니다. 솔직히 말해서 야당의 선거운동은 조국과 윤미향, 추미애가 다 해줬습니다. 조국 사태 이후에 2030의 분노를 정말 하늘 끝같이 올라갔지만은 아직까지 우리가 그것을 담아내지 못했습니다. 한마디로 말하면은 정권교체 여론은 저들 스스로 무덤을 판 결과이지 야권이 잘 싸워서 얻어낸 결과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이번 선거는 그래서 옳고 그름을 따지는 선거 아닙니다. 죽느냐 사느냐 하는 목숨을 건 싸움이고 체제 붕괴냐 체제 수호냐 하는 싸움입니다. 이걸 모르고 정권 교체냐 정권 유지냐로 쉽게 생각한다면 우리의 내일은 없습니다. 국민이 야권에 내린 명령은 첫째, 정권을 교체해라. 상식이 통하는 사회로 복귀해라. 경제를 살려내라입니다. 우리는 잊지 말아야 합니다. 종북 종중 주사파 정권이 들어와서 이 나라를 어떻게 망쳐놨습니까? 저들이 저지른 일 하나만 가지고도 이 정권은 벌써 탄핵되어야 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너무 빨리 잊었습니다. 조국 사태부터 시작해서 윤미향, 추미애는 물론 탈원전, 부동산 안 걸린 데 있습니까? 최근에 대장동 게이트를 비롯해서 이 정권 들어와서 무슨 사건만 터지면은 사건의 핵심 키를 가진 인사들이 극단의 선택을 하는데 왜 이렇게 됐습니까? 그런데 한 가지 이상한 거는 그런 형편없는 지경인데도 불구하고 변함없이 이재명에게 표를 결집하고 있는데 이것은 저들이 정권을 빼앗길까 봐 위기의식 때문이라고 생각합니다. 마찬가지로 우리 우파 국민들도 대선에 승리할 수 있는 후보로 점점 결집해야 합니다. 이제는 더 물러설 수 없기 때문입니다. 지면 다 잃고 다 죽습니다.
건곤일척의 좌우 한판 승부에서 어떻게 하면 승리할 것이냐, 싸움에서 이기느냐 지느냐, 딱 하나입니다. 어느 쪽이 먼저 분열되느냐, 누가 더 똘똘 뭉치느냐, 거기에서 승패납니다. 우리 우파가 승리하기 위해서는 첫째, 둘째, 셋째 무조건 후보가 단일해야 됩니다. 여기에는 그 누구도 거역할 수 없는 국민의 명령이고 소명입니다. 각자가 자기 위치에서 최선을 다해서 지지층을 결집해서 우리 우파끼리 경쟁해서 승리해서 거기에서 살아남는 사람을 무조건 밀어줘야 합니다. 반드시 그렇게 해야 합니다. 정권을 찾아놓고 그 다음을 생각해야 됩니다. 그것이 바로 전광훈 당대표의 국민혁명론 2단계론입니다. 우선은 종북, 종중, 주사파로부터 정권을 찾아놓고 다음은 각자의 여건에 따라서 노생투쟁을 하든 뭘 하든 우파끼리 하자는 겁니다. 지금은 오로지 힘을 모아서 승리하는데 모든 역량을 집중해야 합니다. 둘째는 부정선거 원천봉쇄입니다. 우리는 시중에서 흔히 부정선거만 차단하면은 저들의 수많은 자살골과 실정으로 우파 승리는 따놓은 당상이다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투쟁도 하고 있습니다마는 이미 드러난 수많은 부정선거, 조작선거 증거에도 재판을 연기하거나 증거인멸 등 저들은 꿈쩍도 안 합니다. 그래서 애국 국민들에게 부정선거에 대해 진실을 알려주고 신성한 주권 행사인 우리 협회가 절대로 왜곡되지 않도록 해야 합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국민 눈입니다. 각 투표소마다 감시단을 편성해서 부정선거 감시 요령과 위험요소 판별법 등을 교육해서 철저히 감시하고 증거를 채취해서 현장에서 바로 항의하고 조치해야 합니다. 투표소가 설치된 모든 투표소에 감시단을 운영해서 전 국민이 눈을 뜨고 감시하면은 이길 수 있습니다. 여기에 너와 내가 있을 수 없습니다. 모두 국민의 눈이 되어서 감시해 주십시오. 셋째는 외연 확장을 한다고 손톱도 안 들어가는 좌클릭은 더 이상 해서 안 됩니다. 아직도 어디로 갈지 방황하는 우군부터, 즉 집토끼부터 확실하게 다져야 합니다.
넷째는 저들의 대선쇼를 분쇄해야 합니다. 저들은 지금까지 갖은 방법을 다 동원했지만은 대부분 실패했습니다. 그러나 마지막까지 절대로 포기하지 않을 겁니다. 그리고 무슨 일을 저지를지 정말 알 수가 없습니다. 어떤 경우에도 우리 국민은 속아서는 안 됩니다. 더 이상 나라 망치는 일을 방치해서는 안 됩니다. 더 이상 체제를 무너뜨리고 황당한 일을 벌리도록 둬서는 안 됩니다. 정말 한시도 방심하지 말고 해야 됩니다. 이제 이 일을 누가 해야 됩니까? 누구를 믿어야 합니까? 결국 우리 자신을 믿고 우리가 해내야 됩니다. 깨어있는 우리 국민혁명밖에 답이 있습니까? 그렇습니다. 표를 가진 단결된 국민밖에 없습니다. 국민의 목소리와 행동밖에는 답이 없습니다. 여기에 우리 모두 함께 합시다. 이번 대선이 희망을 잉태하는 대선이 되어야지 절망을 양산하는 대선이 되어서는 안 됩니다. 우리는 집이 없다, 일자리가 없다, 희망이 없다 걱정하고 좌절하는 우리 젊은이들을 모두 포용해서 희망을 가지라고 말할 수 있도록 상식이 통하는 사회로 되돌려 놓아야 합니다. 우리는 우리가 스스로 승리를 만들어가야 합니다. 대한민국의 위상은 올라가는데 정치도 이를 뒷받침할 수 있도록 우리가 깨어있어야 합니다. 오늘날 이 사태는 문재인이 만들었습니다. 자유민주체제의 시장경제를 망가뜨리고 세계 질서 재편 과정에서 우리가 제외되면 그 결과를 누가 감당해야 합니까? 우리 자손들이 북한과 같은 체제에서 살게 해야 합니까? 더 이상 망설이지 맙시다. 이승만의 건국정신과 박정희의 하면 된다는 정신으로 국민혁명에 모두 참여합시다. 우리가 해내야 합니다. 반드시 정권교체를 일으켜야 합니다. 이번에 승리 못하면은 이 나라는 끝장입니다. 문재인이 망쳐놓은 나라를 봤지 않습니까? 더 지독한 사람이 나타나서 더 이제 망칠 것이 없도록 해서는 안 됩니다. 정권교체를 희망하는 여론이 압도적인데도 잘 싸우지 못해서 전략이 없어서 패배하는 일이 있어서는 절대 안 됩니다. 국민에게 희망과 비전을 제시하고 눈꼴 사나운 모습으로 국민들의 짜증지수를 높여서는 안 됩니다. 그 여망을 담아낼 수 있게 모두가 똘똘 뭉쳐서 힘을 실어주십시오.
우리 국민혁명당 1천만 당원에 즉시 가입해서 함께 갑시다. 그 길만이 우리 국민혁명을 완성하는 길입니다. 그것이 시대가 주는 마지막 사명인 국민혁명을 완수하는 길입니다. 비록 짐이 무겁고 길이 험하더라도 우리는 해내야 하고 해낼 수 있습니다. 국운 상승의 길에 우리 모두 동참합시다. 우리 다 같이 승리의 그날까지 다시 한번 다짐합시다. 뭉치자! 싸우자! 이기자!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힘이 됩니다.